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할 차량은 자, 벤츠의 E클래스 차량을 준비했는데, 자, 앞에 디자인 보시면은 다들 아시겠지만 준신형 바디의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차량의 스펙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벤츠 E클래스 이이공 디젤 엔진을 갖고 있습니다. 등급은 아방가르드 등급을 갖고 있고요. 지금 현재 연식은 십사 년 유월 달에 출고가 됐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는 십육만 이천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는 아닌 지금 단순 교환이 총 세 군데가 있다고 성장에서 지금 결과가 나왔었는데, 자, 교체된 부위는 본네트, 그리고 앞에 있는 라지레이터, 그리고 운전석 휀다 쪽, 이렇게 총 세 군데가 교체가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안에 있는 뼈대나 주요 골격 부위나 주요 부품 손상이 전혀 가지 않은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천팔백칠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근데 이 차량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거와 동일하게 외관 상태가 정말 대박이에요. 그리고 실내 안에 있다가 들어가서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기존에 있던 내비게이션이 아닌 이제 와이드 모니터라고 해서 안에 이 내비게이션으로 어, 차 핸드폰에 있는 기능들 웬만한 거 다 조작이 가능해요. 뭐 티맵까지도 연동이 가능하고요. 핸드폰 인터넷만 연결을 한다고 하면은 어플까지도 다 활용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내비게이션, 단가가 백만 원 넘는 단가의 내비게이션 시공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은 외관 상태 먼저 설명을 좀 드리고 실내 들어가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에는 그릴은 신형 그릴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이아몬드 그릴이라고도 많이 부르죠. 디자인 면에서 상당히 네, 멋을 좀 더 더할 수 있는 아주 이쁜 그릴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앞에 전면부 보시는 것과 동일하게 외관 상태는 상당히 잘 관리한 걸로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앞에 범퍼 쪽엔 전방감지 센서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조수석 측면 라인 쪽으로 넘어갈게요. 조수석 측면 라인 보시면은, 자, 일단은 외판 상태에 제가 문콕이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앞에 휀다, 그리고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빛을 반사해서 확인해 봤을 때, 어, 굴절된 부분이 있는지 확인해 보면은, 자, 앞쪽에는 없고 요 뒤쪽에 살짝 문콕이 있는 걸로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예, 자세하게 보지 않은 이상 보이지 않을 정도의 미세한 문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앞 타이어 잔여량 확인해 드리면 앞 타이어는 지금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휠 상태 상당히 깔끔하고요. 그리고 뒤쪽, 타이어 잔여량은 앞 타이어보다는 많이 남아있지는 않고요. 뒤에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휠에는 이게 움푹 파이거나 그런 부분은 없지만 살짝 긁힌 부분들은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뒤에 트렁크 쪽 넘어가서 확인해 보면요, 뒤에도 지금 후방 감지 센서, 그리고 앞쪽만큼이나 상당히 잘 관리한 후면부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 하단부에는 후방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리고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트렁크 공간은 상당히 넓게 잘 빠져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관리했던 흔적을 봤을 때는 어, 지금 냄새 자체도 상당히 좋아요. 관리 상당히 잘 하신 것 같고요. 어, 트렁크까지도 방향제 냄새가 많이 나네요. 그리고 뒤에는 원래 이쪽에 스페어 타이어가 있는데, 어, 따로 빼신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뭐 해지거나 뜯어진 부분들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운전석 측면 라인 쪽으로 넘어갈게요. 자, 뒤에 이쪽도 동일하게 반대편 동일하게 자, 빛을 반사해서 확인 한번 해볼게요. 음, 운전석 라인 쪽은 전혀 문콕 자체도 보여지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휠도 연식 대비 키로수 대비 앞뒤 상당히 깔끔한 거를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어서 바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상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아, 그리고 혹시 교체를 해서 단차가 안 맞거나 제대로 수리가 안 들어갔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 자세하게 한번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차 상당히 잘 맞고요. 완벽하게 잘 수리가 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 색깔도 안 맞는 거 없이 색깔도 아주 상당히 잘 맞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썬팅지는 지금 보시는 것과 동일하게 반사 필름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실내 안에서는 밖이 잘 보이지만 밖에서는 실내 안이 잘 보이지 않는 반사 필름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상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시트 상태 먼저 확인 한번 해볼 건데요. 시트 상태는 키로수가 지금 현재 십육만 킬로미터를 탔다는 게 믿겨지지 않을 만큼 상당히 깔끔한 시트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뜯어지거나 해진 부분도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 시트가 깔끔한 만큼 조수석 시트도 상당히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도어 쪽으로 보시게 되시면은 운전석, 조수석 둘 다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일 번, 이 번, 삼 번까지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가 운전석, 조수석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시동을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은 보조키와 그리고 이제 메인키까지 포함해서 자, 총 두 개가 있는 상태고요. 보통 부주의하신 분들은 키를 분실을 하시기 때문에 한 개밖에 없는 차량들이 꽤 많아요. 하지만 이 차량은 지금 현재 키가 두 개 다 있는 상태입니다.
자, 지금 버튼 누르니까 바로 한 번에 시동이 잘 걸리고 있고요. 역시 벤츠 차량답게 디젤 엔진을 갖고 있지만 상당히 정숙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계기판상 보시면은 경고등 따로 들어와 있는 건 없고요. 지금 살짝 타이어 공기압이 부족하다고 경고등 들어와 있는 거와 그리고 키 배터리가 부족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 외쪽으로는 엔진이나 미션 쪽 기능적인 부분에서 문제 있는 부분들 경고등 나와 있는 거 전혀 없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보시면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이 장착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핸들에 자, 이렇게 paddle shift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 하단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장착되어 있고요. 핸들도 이렇게 전자식으로 조정할 수 있는데, 이 전자식으로 조정할 수 있는 레버 옆에 열선 버튼이 따로 있어요. 근데 버튼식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닌 이렇게 레버를 옆으로 이렇게 돌리게 되면은 자, 불이 들어오죠. 이렇게 핸들 열선을 조작할 수 있는 방식이고요. 이어서 바로 앞에 있는 디스플레이를 확인 한번 해볼 건데, 제가 핸드폰 핫스팟을 미리 연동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티맵까지도 티맵까지도 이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음성 인식도 가능합니다. 자, 음성 인식으로 자, 명령어로 보셨죠? 뭐 맛집 알려줘, 그리고 뭐 어디 가고 싶은 위치들 음성으로만 얘기를 해도 바로 안내를 해주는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차량의 이 내비에 대해서 간단한 기능들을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는 게 이 디스플레이의 첫 번째 홈 화면인데요. 자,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은 이 티맵이랑 연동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자, 차량 관리자, 비디오, 음악, 그리고 앱이라고 적혀 있는데, 앱 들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뭐 다운로드 메시지, 그리고 뭐 티맵부터 해서 그리고 플레이스토어까지 있어요. 플레이스토어로 들어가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서 필요한 어플을 다운을 받을 수 있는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유튜브까지 다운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간편하게 차에서도 뭐 영상 같은 거라든지 이것저것 기능을 이용할 수 있고요. 그 제일 편리한 거는 이 내비게이션이죠. 내비게이션에 답답한 차량용 전용 내비가 아닌 핸드폰에 있는 어플 내비게이션을 이용할 수 있어서 실시간 업데이트와, 그리고 요즘에는 뭐 핸드폰 내비를 많이 이용하시기 때문에 굳이 거치 내비를 안 쓰셔도, 거치식으로 이렇게 핸드폰을 거치해서 핸드폰 내비를 안 쓰셔도 이 디스플레이 통해서 모든 걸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디스플레이는 터치 방식으로만 조작할 수 있는 게 아닌, 자, 이렇게 스크롤을 통해서 뒤에 있는 디아이에스 스크롤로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차량을 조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뒤에 있는 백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다시 뒤로 가는 백까지도 가능한 옵션이 디테일하게 지금 설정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차량이 문이 열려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빨간색으로 나오는 것까지 모든 게 다 연동이 되어 있는 아주 편리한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제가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후방 카메라도 상당히 화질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주차 가이드라인까지 나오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 이 디스플레이 자체가 상당히 비싸기 때문에 웬만하신 분들은 이 옵션을 추가를 안 하시려고 해요. 따로 다시는 데만 해도 백만 원이 넘기 때문에 백만 원이 넘는 금액은 상당히 작은 돈이 아니기 때문에 신중하게 하셔서 이렇게 장착을 하시는데, 앞에 뭐 그릴부터 해서 지금 차량 전체적인 시공 상태를 봤을 땐 전차주분께서 상당히 차를 애지중지 타셨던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디스플레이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아날로그 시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의 또 장점인 통풍 시트가 운전석 조수석으로 양쪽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통풍뿐만이 아니고 이렇게 열선까지도 삼 단 조정 가능한 열선이 운전석 조수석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뒤쪽으로 넘어오게 되면은 디아이에스 스크롤이 있는 걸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상단부로 보시면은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이씨엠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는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고요. 그리고 위에는 지금 일반 선루프가 아닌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뒤 넓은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금 현재 앞에 있는 간단한 옵션을 살펴봤는데, 자, 바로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실내 상태도 같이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으로 넘어왔습니다. 뒷좌석 일단 시트 상태 확인해 보면요, 앞좌석보다 뒷좌석을 많이 이용을 안 하기 때문에 뒷좌석 시트 상태는 앞좌석보다 더 훨씬 더 좋은 시트 상태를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으로 비춰진 것과 동일하게 시트는 상당히 깔끔하고요. 그리고 시트는 베이비 카시트 장착할 수 있게 소켓이 총 네 군데 장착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차량 매트 같은 경우에는 코일 매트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앞, 뒤 코일 매트는 매트를 간단하게 걷어내서 털기만 해도 매트 관리를 상당히 편하게 할 수 있는 아주 편리한 매트죠. 자, 그리고 뒷좌석 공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뒷좌석 공간은 이제 앞에 시트 자체를 포지션을 상당히 좀 넓게 해놨는데, 그런데도 불편하지 않을 만큼의 상당히 적당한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에서도 좀 있으면은 요즘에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좀 있으면은 이제 겨울인데, 겨울철에 뒷좌석에 탑승하신 분들도 따뜻하게 해서 편안하게 탑승할 수 있게 도어 쪽에는 열선 삼 단으로 양쪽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차량의 간단한 외관 상태랑 실내 상태, 뭐 트렁크까지 전체적으로 확인 한번 해봤는데요. 제가 차량 앞으로 가서 차량의 엔진음 한번 들려드리면서, 그리고 차량 간단한 스펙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E클래스 차량이 지금 엔진룸인데요. 엔진룸까지도 깔끔하게 잘 관리한 거를 영상 속으로 확인할 수가 있으시죠? 자, 바로 제가 엔진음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들으신 거와 동일하게 디젤 엔진을 갖고 있지만 역시 벤츠의 명성답게 디젤 치고는 조용한 엔진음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자, 차량의 간단한 스펙 다시 한번 더 설명 한번 드릴게요. 차량은 벤츠 E클래스 이이공 디젤 차량입니다. 그리고 등급은 아방가르 등급을 갖고 있고요. 연식은 십사 년 유월 달에 출고가 됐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가 십육만 이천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요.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천팔백칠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신형 차량의 디스플레이를 이용을 한번 해봤지만 그것보다 더 편리한 것 같아요. 신형 차량들 같은 경우는 애플, 뭐 어플 같은 것도 되지도 않고, 그리고 이제 티맵 같은 경우에도 연동이 불가능한데, 이 차량 같은 경우 그 보완점을 보완을 해서 이 디스플레이 장착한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앞에 있는 차량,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 원하시는 차량이 있다고 하셔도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국 최저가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